패러블에서 나오는 아이리스라는 버튜버 아이돌 그룹에서 샤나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샤나의 사인이 칸나의 사인이랑 흡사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논란이 터졌어요. 아이리제의 샤나가 칸나랑 동일 인물인 거 아니냐, 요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패러블에서 2025년 2월 14일 데뷔 예정인 이세돌의 여동생 그룹 바로 이 아이리제예요. 물론 본인들 주장입니다. 왁천지는 인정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어. 왁구시랑 이세돌이 인정해야지 진짜 여동생 그룹이 되는데 일단은 패러블의 주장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그룹에서 사나라는 애가 칸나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을 했다 이거죠. 그리고 이번에는 이 샤나의 사인이 칸나의 사인이랑 비슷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자, 이게 아이리 칸나의 사인입니다. 뭐 보신 분들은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이리 칸나의 사인이 이렇다 이거예요. 근데 뭐 K의 방식이 약간 다를 때도 있네. 그리고 사나의 사인을 보면 사나의 사인은 앞에 하트가 있는데 칸나의 사인은 뒤에 하트가 있어요. 사나 같은 경우에는 S랑 H를 적절하게 조합해가지고 하트 모양을 흉내를 냈는데 칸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뒤에 하트를 그린 겁니다. 이거 가지고 지금 비슷하다고 한 거야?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야, 하트 그리면 다 똑같으면 사인에 하트 들어가는 애들 다 동일 인물이야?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나 솔직히 똑같은 거 아닌 것 같거든. 글씨체가 비슷한 것도 아니고 하나도 안 똑같은데, 그러니까 얘네들 눈에는 아이리제 샤나가 칸나다 이런 식으로 확정을 짓고 최대한 비슷한 거를 찾아보려고 하다 보니까 이 사인도 비슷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비슷해 보이진 않거든. 실적 뭐 검사를 받아봐야 되겠지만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비슷하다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 뭐 중요한 거는 데뷔해가지고 목소리가 공개되면 확정 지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달 남았죠. 2월에 데뷔라고 하니까 한 달만 더 기다려보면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